일. 그림에서 동력 W를 계산하는 식은 일. W. 이. 다음과 같은 반데르발스 상태방정식을 이용하여 실제 기체의 T를 구한 결과로 옳은 것은 일 번. 삼. 어떤 화학 반응이 평형상수에 대한 온도의 미분계수가 로 표시된다. 이 반응에 대하여 옳게 설명한 것은 일. 흡열 반응이며 온도 상승에 따라 K값은 커진다. 사. 다음 중 브레이튼 사이클은 사 번. 오. 정압 열용량 씨피를 옳게 나타낸 것은 삼 번. 육. 열역학적 성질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사. 변화하려는 경향이 최대일 때 그게는 평형에 도달하게 된다. 칠. 물리량에 대한 단위가 틀린 것은 삼. 기체상수 에이티엠엘몰. 팔. 그림과 같이 상태 A로부터 상태 C로 변화하는데 에이비씨의 경로로 변하였다. 경로 비씨 과정에 해당하는 것은 삼. 정형 과정. 구. 이상기체의 단열 변화를 나타내는 식 중 옳은 것은 이 번. 십. 맥스웰 관계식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십일. 실험실에서 부동액으로 삼십 몰 퍼센트 메탄올 수용액 포엘을 만들려고 한다. 이십오 도씨에서 포엘의 부동액을 만들기 위하여 이십오 도씨에 물과 메탄올을 각각 몇 일씩 섞어야 하는가? 이. 메탄올 이 점 영삼사 리터, 물 이 점 일영육 리터. 십이. 두 절대온도 티원, 티투 사이에서 운전하는 엔진의 효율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삼. 비가역 과정인 경우 열효율은 티투보다 크다. 십삼. 이상기체인 경우와 관계가 없는 것은 사. 엔탈피는 압력과 온도의 함수이다. 십사. 엔탈피 H에 관한 식이 다음과 같이 표현될 때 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번. 십오. 이몰의 이상기체 시료가 등온 가역 팽창하여 그 부피가 두 배가 되었다면 이 과정에서 엔트로피 변화량은 사. 십일 점 오이육 제이케이 일. 십육. 기체상의 부피를 구하는 데 사용되는 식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 레킷 방정식. 십칠. 과잉 특성과 혼합에 의한 특성치의 변화를 나타낸 상관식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미엠. 십팔. 일정 온도 및 압력하에서 반응 좌표에 따른 깁스 에너지의 관계도에서 화학 반응 평형점은 사. 디. 십구. 고체 엠지씨오쓰리가 부분적으로 분해되어 있는 기의 자유도는 일, 일, 이십. 아르곤을 가역적으로 칠십 도씨에서 백오십 도씨로 단열 팽창시켰을 때 이 기체가 한 일의 크기는 약 몇 칼로리몰인가? 일, 이백사십, 이십일. 다음 조작에서 조성이 다른 흐름은 일, 이십이. 온도는 일정하고 물질의 상이 바뀔 때 흡수하거나 방출하는 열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일. 잠열. 이십삼. 섭씨 온도 단위를 대체하는 새로운 온도 단위를 정의하여 일 기압하에서 물이 어는 온도를 새로운 온도 단위에서 십 도로 선택하고 물이 끓는 온도를 백삼십 도로 정하였다. 섭씨 이십 도는 새로운 온도 단위로 환산하면 몇 도인가? 이. 삼십사.
이십사. 어떤 여름날의 일기가 낮에 온도 삼십이 도씨, 상대습도 팔십 퍼센트, 대기압 칠백삼십팔 수은 주밀리미터에서 밤의 온도 이십 도씨, 대기압 칠백사십오 수은 주밀리미터로 수분이 포화되어 있다. 낮에 수분 몇 퍼센트가 밤의 이슬로 변하였는가? 이. 사십 점 칠 퍼센트. 이십오. 이십구 점 오 도씨에서 물의 포화 증기압은 영 점 영사 비어이다. 이십구 점 오 도씨, 일 점 영 비어에서 공기의 상대 습도가 칠십 퍼센트일 때 절대 습도를 구하는 식은 일 번. 이십육. 이상기체 상수 아래 단위를 로하였을 때 다음 중 R값에 가장 가까운 것은 이. 육십이 점 삼. 이십칠. 이십오 더블유티 퍼센트의 알코올 수용액 이십 그램을 종류하여 구십오 더블유티 퍼센트의 알코올 용액 G과 오 더블유티 퍼센트의 알코올 수용액 와이지로 분리한다면 X와 Y는 각각 얼마인가? 일. X는 사 점 사사, Y는 십오 점 오육. 이십팔. 이십칠 도씨, 팔 기압의 공기 일 킬로그램이 밀폐된 강철 용기 내에 들어있다. 이 용기 내에 공기 이 킬로그램을 추가로 집어넣었다. 이때 공기의 온도가 백이십칠 도씨였다면 이 용기 내의 압력은 몇 기압이 되는가? 이. 삼십이. 이십구. 다음 실험 데이터로부터 씨오의 표준 생성열을 구하면 몇 킬로칼로리몰인가? 일. 마이너스 이십육 점 사이. 삼십. 십 피피엠 에스오투를 퍼센트로 나타내면 이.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삼십일. 본드의 파쇄 법칙에서 매우 큰 원료로부터 입자 크기 디피의 입자들을 만드는 데 소요되는 일은 무엇에 비례하는가? V는 입자의 부피를 의미한다. 이 번. 삼십이. 엔엔의 정의로서 옳은 것은 이 번. 삼십삼. 추출산은 초산 삼 점 이칠 더블유티 퍼센트, 물 영 점 일일 더블유티 퍼센트, 벤젠 구십육 점 육이 더블유티 퍼센트이고 추잔상은 초산 이십구 점 영 더블유티 퍼센트, 물 칠십 점 육 더블유티 퍼센트, 벤젠 영 점 사영 더블유티 퍼센트일 때 초산에 대한 벤젠의 선택도를 구하면 사, 칠십이 점 사. 삼십사. 액의 주축에서 플랫 포인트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사. 이 점을 경계로 추제 성분이 많은 쪽이 추잔상이다. 삼십오. 흡수탑의 높이가 십팔 미터, 전달단위 수 엔티유가 삼일 때 전달단위 높이 투유는 몇 엠인가? 이, 육. 삼십육. 열풍에 의한 건조에서 확률 건조 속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재료 표면 온도에서의 증발점열에 비례한다. 삼십칠. 복사열 전달에서 총괄 교환인자 에프 십이가 다음과 같이 표현되는 경우는 일. 두 면이 무한히 평행한 경우. 삼십팔. 피케이의 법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확산 속도는 농도 구배 및 접촉 면적에 비례한다. 삼십구. 공기를 왕복 압축기를 사용하여 절대압력 일 기압에서 육십사 기압까지 삼 단으로 압축할 때 각 단의 압축비는 이, 사, 사십. 분자량이 이백구십육 점 오 안 오일의 이십 도씨에서의 점도를 측정하는데 오스트발트 점도계를 사용했다. 이 온도에서 증류수의 통과 시간이 십 초이고 오일의 통과 시간이 이 점 오 분 걸렸다.
같은 온도에서 증류수의 밀도와 오일의 밀도가 각각 영 점 구구팔이 지씨엠 쓰리, 영 점 팔칠구 지씨엠 쓰리라면 이 오일의 점도는 일, 영 점 일삼 푸아즈. 사십일. 라플라스 변환에 대한 것 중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사십이. 라플라스 함수가 인 함수 x의 final value는 얼마인가? 이, 이. 사십삼. Overshoot 영 점 오인 공정의 감쇄비는 얼마인가? 삼, 영 점 이오. 사십사. 전달함수가 다음과 같은 이 차 공정에서 타우 일 타우 이다. 이 공정의 크기 A인 계단 입력화가 야기되었을 때 역응답이 일어날 조건은 사. 타우 디 영. 사십오. 공정유체 십 엠 삼을 담고 있는 완전혼합이 일어나는 탱크의 성분 A를 포함한 공정유체가 일 엠 삼 에이치로 유입되며 또한 동일한 유량으로 배출되고 있다. 공정유체와 함께 유입되는 성분 A의 농도가 한 시간을 주기로 평균치를 중심으로 진폭 영 점 삼 모렐로 진동하며 변한다고 할 때 배출되는 A의 농도 변화의 진폭은 약 몇 모렐인가? 삼, 영 점 영영오. 사십육. 기초적인 되먹임 제어 형태에서 발생기는 여러가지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보다 진보된 제어 방법 중 Smith predictor는 어떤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하여 채택된 방법인가? 이. 지연 시간. 사십칠. 다음 중 auto 제어 밸브가 사용되어야 하는 경우는 삼. 반응기의 발열을 일으키는 반응 원료의 유량 제어용 제어 밸브. 사십팔. 영점이 없는 이 차 공정의 보데 선도가 보이는 특성을 잘못 설명한 것은 일. 보데 선도상의 모든 선은 주파수의 증가에 따라 단순 감소한다. 사십구. 다음 그림과 같은 계에서 전달함수는 삼 번. 오십. 공정의 전달함수와 제어기의 전달함수 곱이 골이고 다음의 식이 성립한다. 이 제어 시스템의 gain margin과 phase margin은 얼마인가? 삼. 지엠은 사, 피엠 파이 사. 오십일. 차압 전송기에 가능한 용도가 아닌 것은 삼. 기체 분압 측정. 오십이. 되먹임 제어기가 안정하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은 삼. 페루프 특성 방정식의 모든 근이 음의 실수부를 갖는다. 오십삼. 다음 보드 선도에서 위상각여의는 몇 도인가? 이. 사십오 도. 오십사. 현대의 화학 공정에서 공정 제어 및 운전을 엄격하게 요구하는 주요 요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공정 간의 통합화에 따른 외란의 고립화. 오십오. 다음 공정과 제어기를 고려할 때 정상 상태에서 Y값은 얼마인가? 일. 이 슬래시 삼. 오십육. 다음 블록 선도에서는 무엇인가? 일 번. 오십칠. 피아이디 제어기 조율에 대한 지침 중 잘못된 것은 일. 적분 시간은 미분 시간보다 작게 주되 일 슬래시 사 이하로는 줄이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 오십팔. 그림과 같은 보드 선도로 나타내어지는 시스템은 일. 과소 감쇄 이 차계 시스템.
오십구. 반응속도 상수는 다음의 아레니우스 C로 표현될 수 있다. 여기서 조성 케이 제로와 E 및 R은 상수이며 T는 온도이다. 정상상태 온도 티에스에서 선형화시킨 K의 표현으로 타당한 것은 일 번. 육십. 비례대의 정의로 옳은 것은 사 번. 육십일. 다음 중 테레프탈산 합성을 위한 공업적 원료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벤젠. 육십이. 수평균 분자량이 십만인 어떤 고분자 시료 일 그램과 수평균 분자량이 이십만인 같은 고분자 시료 이 그램을 서로 섞으면 혼합 시료의 수평균 분자량은 삼. 일 점 오 곱하기 백오. 육십삼. 삼산화황과 디메틸에테르를 반응시킬 때 주생성물은 이. 투 에스오사. 육십사. 고분자전해질 연료전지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사. 방전 시 전기화학 반응을 시작하기 위해 전기 충전이 필요하다. 육십오. 첨가 축합에 의해 주로 생성되는 수지가 아닌 것은 사. 폴리에스테르. 육십육. 황산 제조 시 원료로 피에스투나 금속 재련가스를 사용할 때 에이치 투 에스를 사용하여 제거시키는 불순물에 해당하는 것은 사. 에지. 육십칠. 엘피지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삼. 그 자체로 매우 심한 독한 냄새가 난다. 육십팔. 커플링은 어떤 반응을 의미하는가? 일. 아조화합물의 생성 반응. 육십구. 다음의 인산칼슘 중 수용성 성질을 가지는 것은 일. 인산 일 칼슘. 칠십. 중질유와 같이 끓는 점이 높고 고온에서 분해하기 쉬우며 물과 섞이지 않는 경우에 적당한 증류 방법은 일. 수증기 증류. 칠십일. 수산화 나트륨을 제조하기 위해서 식염을 전기 분해할 때 격막법보다 수은법을 사용하는 이유로 가장 타당한 것은 삼. 순도가 높으며 비교적 고농도의 나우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칠십이. 실비나이트 중 엔에이씨엘의 함량은 약 몇 더블유티 퍼센트인가? 이. 사십사 더블유티 퍼센트. 칠십삼. 접촉식 황산 제조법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이. 일정 압력에서 이산화황 산화 반응의 평형 전화율은 온도의 증가에 따라 증가한다. 칠십사. 염화수소 가스 사십이 점 삼 킬로그램을 물 팔십삼 킬로그램에 흡수시켜 염산을 조제할 때 염산의 농도 백분율은 삼. 삼십삼 점 칠육 퍼센트. 칠십오. 다음 중 암모니아 산화 반응 시촉매로 주로 쓰이는 것은 삼. 피티피에이치. 칠십육. 파장이 육백 나노미터인 빛의 주파수는 사. 오 곱하기 천십사 헤르츠. 칠십칠. 다음 중 유화중합 반응과 관계없는 것은 삼. 사슬 이동으로 낮은 분자량의 고분자가 얻어진다. 칠십팔. 석유화학에서 방향족 탄화수소의 정제 방법 중 용제 추출법이 있어서 추출용제가 갖추어야 할 요건 중 옳은 것은 삼. 추출용제와 방향족 탄화수소와의 선택성이 높을 것. 칠십구. 페놀 수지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열가소성 수지이다. 팔십. 암모니아 소다법의 주돈이 단점에 해당하는 것은 삼. 염소의 회수가 어렵다.
팔십일. 에이포알인 기상 반응에 대해 오십 퍼센트 A와 오십 퍼센트 불활성 기체 조성으로 원료를 공급할 때 부피 팽창 계수는 이, 일 점 오. 팔십이. 일 에이티엠 육백십 케이에서 다음과 같은 가역 기초 반응이 진행될 때 평형상수 케이피와 정반응 속도식 케이피원 피에이투의 속도 상수 케이피원이 각각 영 점 오 에이티엠 마이너스 일과 십 엠오엘 에이티엠 다시 이 에이치일 때 농도항으로 표시되는 역반응 속도 상수는 일, 천 에이치 일. 팔십삼. 직렬 반응 에이알에스의 각 단계에서 반응 속도 상수가 같으면 회분식 반응기 내의 각물질의 농도는 반응 시간에 따라서 어느 그래프처럼 변화하는가? 일 번. 팔십사. 에이피 일 차 액상 반응이 부피가 같은 N개의 직렬 연결된 완전 혼합 흐름 반응기에서 진행될 때 생성물의 농도 변화를 옳게 설명한 것은 사. N이 크면 최적합과 같은 관형 반응기 출구의 생성물 농도에 접근한다. 팔십오. 액상 비가역 반응 에이알의 반응 속도식은 알에이는 케이씨에이로 표시된다. 농도 이십 케이엠오엘엠쓰리의 반응물 A를 정용 회분 반응기에 넣고 반응을 진행시킨 지 네 시간 만에 A의 농도가 이 점 칠 크몰 알엠쓰리로 되었다면 K값은 몇 에이치 일인가? 일, 영 점 오. 팔십육. 이상적 혼합 반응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회분식 반응기와 같은 특성을 나타낸다. 팔십칠. 이상기체 반응 에이알 플러스 에스가 순수한 A로부터 정용 회분식 반응기에서 진행될 때 분압과 전압 간의 상관식으로 옳은 것은 일. 파는 이 파이 영 파이. 팔십팔. 회분식 반응기에서 속도론적 데이터를 해석하는 방법 중 옳지 않은 것은 일. 정용 회분 반응기의 미분식에서 기울기가 반응 차수이다. 팔십구. 다음 반응에서 원하는 생성물을 많이 얻기 위해서 반응 온도를 높게 유지하였다. 반응 속도 상수 케이 원, 케이 투, 케이 쓰리의 활성화 에너지 이 원, 이 투, 이 쓰리를 옳게 나타낸 것은 삼, 이 원, 이 투, 이 원, 이 쓰리. 구십. 다음과 같은 일 차 병렬 반응이 일정한 온도의 회분식 반응기에서 진행되었다. 반응 시간이 천 에스일 때 반응물 A가 구십 퍼센트 분해되어 생성물을 알이 에스의 십 배로 생성되었다. 반응 초기에 R과 S의 농도를 영으로 할 때 케이 원 및 케이 원, 케이 투는 각각 얼마인가? 일. 케이 원은 영 점 일삼일 민, 케이 원, 케이 투는 이십. 구십일. 영 차 균질 반응이 알에이는 십 다시 삼 몰 엘에스로 플러그 흐름 반응기에서 일어난다. A의 전환율이 영 점 구이고 K는 일 점 오 몰 엘일 때 공간 시간은 몇 초인가? 이. 천삼백오십. 구십이. 다단 완전 혼합류 조작에 있어서 일 차 반응에 대한 체류 시간을 옳게 나타낸 것은 삼. 케이티 일 엔 일. 구십삼. 일반적으로 암모니아의 상업적 합성 반응은 다음 중 어느 화학 반응에 속하는가? 사. 불균일 촉매 반응. 구십사. 반응기에 유입되는 물질량의 체류 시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기상 반응이면 공간 시간과 체류 시간이 같다.
구십오. 에이알인 반응의 속도식이 알에이는 일 몰 에스로 표현된다. 순환식 반응기에서 순환비를 삼으로 반응시켰더니 출구 농도 케프가 오 몰 엘로 되었다. 원래 공급물에서의 A 농도가 십 몰, 반응물 공급 속도가 십 몰 에스이라면 반응기의 체적은 얼마인가? 삼. 오 점 영 리터. 구십육. 다음의 병행 반응에서 A가 반응 물질, R이 요구하는 물질일 때 순간 수율은 일. 디씨알. 구십칠. 아러니어스 법칙이 성립할 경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엘엔케이와 일티는 직선 관계에 있다. 구십팔. 체류시간 분포함수가 정규분포함수에 가장 가깝게 표시되는 반응기는 이. 분산이 작음 관형 반응기. 구십구. 다음 중 다음이 진행되는 동안 반응기 내의 반응물과 생성물의 농도가 같을 때 반응 속도가 가장 빠르게 경우는 이. 지동 촉매 반응. 백. 반응물 A와 B의 농도가 각각 이 점 이 곱하기 십 다시 이 몰과 팔 점 영 곱하기 십 다시 삼이며 반응 속도가 일 점 영 곱하기 십 다시 이 엘 몰 에스일 때 반응 속도는 몇 몰 에스이겠는가? 사. 일 점 칠육 곱하기 십 다시 육.